안녕하세요, 최부장입니다. 라인 조명을 설치를 할 때 우리가 보통 MD나 합판을 가지고 목공팀들이 디귿자 형태로 타공을 해서 목작업을 해 놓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선택이 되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라인 조명이 대중화되면서 경제성을 많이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장에서 많이 요구가 돼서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폭이 30짜리 석고 한 장용 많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요 석고 한 장용이 있고 또 석고 두 장용, 석고 두 장을 치는 현장에서는 이렇게 30짜리 석고 두 장용 20mm짜리를 대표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가 35인, 요 놈은 이제 폭이 35, 높이가 35, 3535인데 요 3535가 갖고 있는 또 장점도 있죠. 근데 3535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목작업을 목공팀에서 디귿자 형태로 꼭 해놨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걸 오늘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요 3535로 채택이 됐을 경우에 우리가 이렇게 스프링 브라켓, 이렇게 스프링 브라켓을, 그러니까 석고만 따가지고 이 스프링 브라켓으로 걸어서 설치하는 방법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downlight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시는 스프링 브라켓을 이용해서 downlight는 다 이제 설치하게 되죠. 그래서 그와 같은 원리로 이 라인 조명도 이렇게 스프링 브라켓을 이용을 해가지고 석고만 따내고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사장님들이 염두에 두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작업 의뢰는 이렇게 3535짜리 폭이 35, 높이가 35인 3535짜리 색변환으로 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제작을 할 예정인데요. LED는 색조명용은 이렇게 전구색하고 주광색 3000켈빈에서 6500켈빈까지 중간에 이제 우리가 주백색도 연출할 수가 있죠. 요 색변환 LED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하는 모습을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3535로 이렇게 색변환 LED를 가지고 제작하는 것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제작을 위해서 3535 모델을 이렇게 3m로 커팅을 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이제 방열판을 3m로 제작하는 이유는 물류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배송하는 데 있어서 3m가 넘어버리게 되면은 1톤 차나 화물에 실리는 게 굉장히 어렵고, 또 엘리베이터에서 또 이제 그 운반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 길이를 3m로 잡아서 이렇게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3m짜리 두 개, 6m를 색변환을 해서 제작을 해서 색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변환 LED를 안착을 시켜서 제작을 했습니다. 색변환은 먼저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두 가닥이 있어서 총 전원선이 세 가닥이죠. 그래서 CW, WW, 그러니까 주광색조 또 전구색조 이렇게 두 가닥이 컨트롤러에 연결이 돼서 컨트롤러에서 이제 이 색 변환을 맡아서 해주게 되죠. 그 컨트롤러를 이제 이 리모컨하고 페어링을 해야 되는데, 전원을 놓고 제가 한번 페어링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불이 들어왔죠? on off가 안 됩니다. 페어링이 안 돼서. 그래서 컨트롤러하고 리모컨하고 페어링을 해서 매칭을 시켜줘야 됩니다. 여기 까만 버튼을 눌러주면 깜빡거리죠? 그럼 전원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은 깜빡거림이 빨라집니다. 파란 램프가. 그래서 이렇게 on off가 이제 리모컨에서 제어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긁어 올리면은 전구색으로 되고, 이렇게 긁어서 내리면은 백색이 되고, 터치도 되죠. 주백색, 전구색, 주광색, 주백색. 네, 이렇게 색변환이 되고, 꼭 눌러주면은 점점 점점 어두워지죠. 네, 다시 꼭 눌러주면은 점점 점점 밝아집니다. 이렇게 디밍 기능, 밝기까지 우리가 리모컨에서 컨트롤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3535, 폭이 35, 높이가 35, 이렇게 색변환으로 제작을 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부장이었습니다.